네, 오늘은 코인베이스 글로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코인베이스 글로벌이 한 차례 움직임을 좀 뽑아낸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체크를 좀 한번 해보고 흐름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올라오고 나서 횡보 자리로 연결을 시키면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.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을 그리면서 그동안 상방이 나왔었던 움직임에 대해 어느 정도 옆으로 횡보각을 완성을 시켜주면서 이 쉬어가면서 에너지를 좀 충전해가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신호가 나오기 시작을 했냐면, 이번에 올라오고 나서 한 차례 거래량이 엄청 강하게 터지는 모습이 좀 만들어졌거든요. 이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들을 좀 잘 봐야 돼요. 이 거래량이 빵빵 터지는 순간들 다음에 보통 흐름의 변화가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한 차례 강하게 거래량을 지금 뽑아내면서 그것도 이전에 있었던 매물 구간을 한번 건드리면서 이 나와준 거래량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 보통 어느 정도 소화를 하기 위해서 한번 찔러봤구나라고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나왔다고 무조건 바로 가느냐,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분명 거래량이 이제 터졌을 때 위치에 따라서 해석하는 방식이 달라지기는 하지만 어쨌든 직전에 있었던 매물 자리를 건드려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박스권을 깨지 않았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다고 해서 뭐 상승이 미친 듯이 나왔나요? 차익 실현으로 볼 수 있는 거래량이 나온 건가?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이 상황에서 어찌되었든 그냥 계속 지켜줄 자리 지켜주면서 에너지 충전하는 과정 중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긍정적으로는 보고 있는데, 여기서 한 가지 단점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특징이 있어요. 거래량이 터졌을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좋다 안 좋다 어느 정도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이 양쪽 다 존재하는데 저는 우선 좋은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단기적인 관점으로 넘어오면은 10중 8구 바로 가지는 못해요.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거래량이 크게 터졌다 싶으면 눌림을 겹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셔야 돼요. 왜냐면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1대1로 물물 교환을 하는 거예요. 매수제가 있었으면 이 사람한테 갖다 판 매도자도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팔려는 물량도 분명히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 물량 사이에서 지금 어느 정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건 결국 매도 물량도 나왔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이 순간적인 매도, 어쨌든 여기서 물량 던지는 걸 받기 위해서 끌어올리고 거래량이 터진 거라고 하지만 여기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사실은 변한 게 아니잖아. 그렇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많아서 못 간다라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고요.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 거래량을 힘으로 놓고 보시면 돼요. 힘을 이미 많이 썼기 때문에 에너지라는 건 무한하지가 않단 말이죠. 그래서 에너지가 무한하지 않기 때문에 힘을 어느 정도 썼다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? 다시 에너지를 좀 충전을 해주고 움직이는 그런 그림으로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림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지금 요거의 결론은 뭐냐면 코인베이스 글로벌이 지금 움직임은 저는 장기적인 관점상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, 지금 실제로 어차피 요 박스권 그리다가 이제 에너지 충전되면 가는 거기 때문에 그 지금 움직임 속에서는 장기적으로 좋게 해석하면서 보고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10중 8구 이렇게 강하게 힘을 썼기 때문에 바로 뚫고 파방 이렇게 가기에는 에너지가 좀 모자랄 가능성이 높아서 약간 눌림목 자리를 좀 거쳐주고 좀 쉬어주고 갈 가능성이 좀 더 높겠구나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장대양봉 이렇게 딱 만들어질 때 갭상승이 한번 떴던 자리가 있거든요. 보통 이렇게 갭이 떴던 자리들은 보통 시간이 지나도 메워주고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탑을 높게 쌓으려면은 이렇게 이 비워져 있는 구간이 별로 없어야 돼. 부실공사가 별로 되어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자리들을 보통 그래서 메워주고 탄탄하게 만들어줘야 나중에 탑을 높이 쌓아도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코인베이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눌림목을 좀 거치고 갈 가능성이 높아서 너무 조급하게는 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평선들도 이렇게 쭉 따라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수렴하는 모습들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조금 흔드는 모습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좀 더 높아서 큰 흐름상은 좋게 해석하면서 보세요. 그렇지만 조급하게 보시지 마시고 차라리 확실하게 눌러주면서 이 갭 구간 다 메워주고 반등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타점을 잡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위주로 좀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대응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요거 우선 눌러줄 거거든요. 좀 눌러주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줄 때 한 200달러쯤 될 것 같아요. 한 200달러 정도 내외 구간에서 눌렀다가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자리 잡고 반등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신규 타점 노리실 분들은 노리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 큰 흐름상 흐름이 뭉개지는 자리는 이 자리이기 때문에 여긴 안 깨지는 선에서 보셔야 되고, 여기서 눌렀다가 이렇게 반등을 치게 되면 어차피 박스권이었기 때문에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를 잡으면 어쨌든 상단까지는 보통 관련 움직임을 취해줘서 요 상단 라인이 350달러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350달러까지를 그 다음 1차 목표가로 삼아서 올라오면 분할 익절 한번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넘어가는 그림이 나와주면 이 정도 파동값을 끌어올릴 건데 이게 한 2배 정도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는 한 700달러 정도까지를 목표가로 좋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700달러까지를 2차 목표가로 좀 잡고 보고 계시면 되겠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